와, 씨. 미쳤다. 이런 길을 처음부터 가야 됩니까? 음해요. 운전 잘하지 않나요? 네, 안녕하세요. 깡대리입니다. 오늘 2월 15일이고요. 지금 오후 3시가 좀 넘은 시간이고, 첫 번째 탁송을 출발해서 가는 중간에 이렇게 졸음쉼터 잠깐 들려가지고 담배 하나 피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차량에서 영상을 찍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차량에서 안 찍고 내려서 찍은 이유 이겁니다. 축소 탁송을 가입을 하고 첫 번째 도전을 했고요. 2.5톤 마이티라 그래가지고 차량을 픽업 갔는데 일단 보시다시피 3.5톤이고 거기다 사다리차예요. 이게 안 된다고 해가지고 저는 콜을 빼달라고 얘기를 했더니 상황실에서 동부보험이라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듣고 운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차를 몰아봤더니 <clears throat> 큰 차는 처음이니까 느낌은 어떻냐면 똑같아요. 일반 트럭하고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고, 다만 차가 길고 넓다 보니까 처음에 차선 센터에 맞추는 게 조금 어색했고, 그리고 제가 출발했던 길 자체가 너무 워낙에 골목길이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도 조금 하다 보니까 별다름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일단은 지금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지고 해가지고 집에 있다 고민을 했어요. 킥보드를 타고 나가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눈이 많이 왔고 비도 왔고 해서 노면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킥보드를 두고 일단 걸어서 나왔습니다. 첫 번째 가는 곳은 용인 원삼면이고요. 일단은 나머지 이야기는 쌀쌀하니까 차에 타서 계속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량 탑승하고 영상 올릴게요.
네, 우선 지금 용인까지 금액은 7만원이고 만족스러운 금액은 아니라고들 해요. 저는 처음이기 때문에 몰랐는데 일단 여기서 가는 금액 자체가 조금 더 받아야 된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이 일을 할 때 축소 탁송, 확대 탁송 금액을 베리지 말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일단은 오늘 모르고 잡았고 다음부터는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른 건 없는 것 같고 확대 탁송도 일반 탁송과 다르지 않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운전하는 모습을, 운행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아직은 이 축소 탁송 자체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출발만 하고 나서 영상은 아까 전에 좀 찍어둔 게 있기는 해요. 찍어둔 게 있기는 하지만 뭐 따로 뭘 해드릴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죠? 제가 지금 좀 정신이 없습니다. 운전을 처음 하다 보니까 지금 운행 중에 있고요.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아요. 차가 좀 많이 더럽다 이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도착 시간까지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가 걸릴 것 같고, 거기 도착하면 아마 버스를 타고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킥보드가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동을 할 거고, 오늘은 금액보다도 일단 첫 번째로 확대 탁송을 했다, 축소 탁송이죠, 했다는 거에 의미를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원삼면 가는 중간에 할 얘기가 있으면 이제 얼굴은 그만 비추고 이야기하는 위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천천히 이동해 볼게요. 네, 차량 인계했고요. 지금 걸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콜은 뭐 갈만한 게 전혀 없네요. 일단 당장 갈 수 있는 것도 없고, 어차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면 콜이 있겠다 싶어서 온 건 아니고 일단 첫 경험을 생각하고 좀 도전한다는 생각으로 콜이 없어도 좀 한적하게 움직이자 생각을 하고 나왔습니다. 아, 우산을 안 가져왔네요. 다시 돌아가서 우산을 가져와야겠습니다. 우산은 들고 나오면 맨날 잊어버립니다. 맨날. 그리고 지금 저희 사무실에 물어봤는데 탁송이 아까 제가 운행했던 게 안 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한 번 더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 번 더 통화를 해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다른 분들도 시작할 때 알고 하셔야 될 것 같으니까. 제가 지금 입에 뭘 물고 있어가지고 발음이 좀 안 좋을 수 있는 점.
네, 네, 상황실입니다. 아, 네, 잠시만요.
네.
아, 기사님, 네네.
이거 완료했고요.
네네.
이거 지금 사무실에 물어봤더니 사다리차가 보험이 안 된다 그러는데 혹시 확인 한 번만 할 수 있나요?
사다리차 보험 안 된다고 저희 확인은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아, 기사님, 그러면 지금 사무실에 계신 거
네. 네. 가지고 다음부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아, 잠시만요.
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기사님 혹시 일은 잘 끝났어요?
네, 다 마무리했고요.
근데 사다리 차가 보험이 안 된다니 누가 그래요?
저희 소속 사무실에 물어봤더니 특장차는 안 되는 거라고 하셔가지고 혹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아, 특장차 이게 지금 등록증상을 봐야 되긴 하는데 아까 그 등록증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 네네.
네, 그래서 그걸 정확하게 확인은 안 되지만은 원래 이 임의적으로 원래 나와 있는 차는 가능한데 저 기사님 소속 사무소처럼 증축이나 뭐 새로 만든 거는 안 되기는 해요.
네.
동부 확대만 되거든 그거는.
아, 그래요?
그건 맞는데 이제 등록증상에 원래 2.5톤 탑으로 그 사다리로 나온 거면 가능하고 근데 추가로 증축을 했거나 왜 우리 차가 개조한 거 있잖아요.
네. 아, 그래요? 아, 개조가 아니라 원래는 된다는 얘기시죠, 그러면?
네, 원래 나오는 차는 톤수로 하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특수차 뭐 이런 거 이외에는 가능하고요.
아, 네네.
근데 그게 이제 나와서 증축을 했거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조를 한 건 안 되는 게 맞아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고요.
네네.
충전 후불 원하셨나요?
아니요, 그냥 해주시면 돼요.
이게 저기 충전 원하셨나요? 아까 후불 달라 하다가.
네네. 네, 충전으로 해주시면 돼요.
아, 네네네.
네.
고생하셨어요. 네.
지금 얘기를 확실하게 좀 들었는데, 이게 원래 사다리차로 나온 차면은 관계가 없고, 이게 그냥 일반 차에서 사다리차로 증축을 한 거면 보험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등록증을 자기들이 확인을 해봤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된다고 해서 운행을 했고, 다음번에는 조금 더 조심을 해서 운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콜 한번 좀 상황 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원삼에서 좀 고민을 했습니다. 용인으로 버스를 타고 나갈 것인가, 아니면 대기를 할 것인가. 근데 제가 예전에 여기 원삼을 한번 왔었는데 여기 초저녁 시간대 일부러 버스를 타고 들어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일단 좀 개겨봤고 1시간 정도 개겼습니다. 어차피 대리가 뜨는 시간이 아니었기 때문에. 네, 아무튼 콜을 잡긴 잡았는데 이번에는 여주로 들어갑니다. 여주 가나무비라는 곳으로 들어가는데 <clears throat> 거기도 콜은 없을 거예요. 근데 오늘 일단 킥보드도 없고 걸어 나왔기 때문에 근처에서 뜨는 거 위주로 무조건 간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을 좀 많이 비웠어요. 그래도 여기 원삼이라는 곳이 이렇게 좀 여러 가지 놀 수 있는 데가 있고 좀 단란단란하게 노는 데가 많이 있어가지고 콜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아무튼 콜을 잡았으니까 일단 이동을 해야겠죠. 심지어 200m 앞에 떴습니다. 여주 가남읍 5만원. 이동해서 다음 콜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주로 이동합니다. 오늘 이러다 강원도까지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일단 강원도까지도 갈 수 있으면 가겠습니다. 여주 이동합니다. 네, 저는 여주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 7시 20분입니다. 반경 5km 안에 콜은 하나도 없고, 항상 이렇게 오지 오면 손님한테 좀 물어봐요. 여기서는 어디로 나가면은 술집이 좀 있는지. 여기서는 태평리 버스터미널로 나가라고 하셔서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손님은 700m 정도라 그랬는데 찍어보니까 2km가 나오네요. 한 30분 정도는 걸어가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걸어가면서 콜 있으면 잡아가지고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드네요. 역시 걸어다니는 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걸어서 매출 목표를 20만원 정도만 넘기자 하고 나왔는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고요. 일단 가까이 뜨면 어디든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산속이나 이런 데는 힘들 것 같고요. 일단 최대한 콜이 나오는 지역이라고 하면 어디든 상관없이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조금 더 화이팅 해볼게요. 일단 태평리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태평 쪽으로 걸어가던 중간에 수원 우만동 가는 콜이 하나 떠가지고 일단 잡았고요. 여기서 3km 떨어져서 걸어서는 이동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택시 불러서 지금 택시가 오는 중간이고요. 뭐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여기서 한 5분 정도면 가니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손님께 전화해서 택시 타고 간다고 양해해드렸고 구했고, 일단 운행 시간은 45분 걸리고 금액은 5만원입니다. 지금 여기서 뭐 비싸고 싼 거를 뭐 가릴 정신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택시 왔으니까 이따가 내려가지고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 이동할게요.
네, 저는 지금 수원 우만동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시간 8시 반 정확히 됐고요. 오는데 운행시간은 42분 걸렸습니다. 일단 지금 콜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500m에서 청계동 가는 콜이 있는데, 청계동 가면은 도보로 콜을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콜이 그나마 좀 있는 지역에서는 다음 콜을 보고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킥보드가 있다 그러면 청계동 같은 데도 그냥 바로 가겠는데, 오늘은 걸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다음 착지를 보면서, 이렇게 말하기에는 아까 전에 너무 막 다닌 것 같긴 하네요. <laughs> 근데 아무튼 아까는 탁송하고 연계돼서 콜이 없는 지역에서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었다고 하면, 여기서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골라보면서 1km 내에서 갈 수 있는 콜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좀 대기하면서 콜 좀 볼게요. 네, 지금 네 번째 콜 잡았고요. 일단 서울 쪽을 들어가고 싶었는데 콜이 없었습니다. 제가 잡을 만한 콜이 없었고, 결국 이번에 잡은 콜은 시흥 장곡동 가는 콜 4만원짜리입니다. 이 콜은 콜이 많은 지역에서 가는 건 아니고요. 일단 집에 가서 좀 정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완전하게 그쳤기 때문에 우산을 두고 나와야 될 것 같고, 노면 상태에 따라서 걸어서 나올지 킥보드를 가지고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몸이 상당히 춥기 때문에 옷을 좀 따뜻하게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만 해도 이게 날씨가 왜 이러나 싶을 정도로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청바지 입고 대충 나왔더니 날씨가 장난 아니게 만만치 않네요. 일단 시흥 쪽 넘어가서 상황 한번 보고 오늘의 2부 혹은 더 할지 안 할지 이런 걸 결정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시흥 쪽으로 빠르게 넘어가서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흥으로 이동합니다. 네, 장곡동 콜까지 완료하고 저희 매니저를 불렀습니다. 원래는 계획은 킥보드를 가지고 나와서 좀 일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벌써 11시가 거의 다 돼가고 좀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러다가 일단 나온 김에 오랜만에 같이 나왔으니까 밥도 좀 먹고 하자 그래서 오늘 밥 먹고 내일 좀 일찍 나가는 걸로 오늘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킥보드를 가지고 나오려고 했는데 시흥 쪽 바닥을 봤더니 뭐 노면도 상태가 좋지 않고, 제가 나가서 한 4시간 5시간을 더 한다 그러면 <clears throat> 매출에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 그럼 역시나 또 내일 늦어질 것 같아서 오늘 매출은 많이 못했지만 여기서 마무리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매출은 한 21만원, 22만원 정도 한 것 같고요. 그래도 오늘은 다른 것보다 걸어서 좀 피곤한 것도 있고 좀 축소 탁송을 했다는 거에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좀 진짜 일찍 나가서 늦게까지, 토요일 날은 낮에 탁송을 안 할 거니까 내일 좀 엄청 화이팅을 해서 매출을 최대한 끌어올려볼 생각이고요. 좀 아까 오면서 손님께서 이제 대리 쪽을 물어보셔서 얘기를 하면서 공감대가 형성이 됐어요. 유튜브 같은 것도 찾아보고 하신다고 하셔서 좀 기본적인 것들 설명해드리면서 상당히 괜찮은 시간이었습니다. 뭐 지금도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물어본다고 전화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일일이 응대를 못 해드리는 분들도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화 드릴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 내일 아침에 일찍 해서 또 좋은 탁송, 좋은 대리 운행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